천사 들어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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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사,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됐습니다. 자, 자녀들의 문제, 고통 있는 사람들, 모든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! 물질적인 고통 있는 사람들 물질 문제가 속히 해결되라! 부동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사람들 부동산 문제 빨리 팔리고 빨리 해결되라! 그리고 소송 관련해 있는 사람들 소송 문제가 빨리 해결되라! 천사 들어가라! 천사 들어가라! 천사, 들어와라!